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월 6일 현충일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어제 올해 첫 블루베리 수확을 하고 오늘 공판장에 첫 출하를 하기 위해서 대구 경북 능금농협에 오늘 아침 일찍 출발해서 지금 출하를 했습니다. 아마 경매 시작은 7시부터, 오전 7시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가 나올지를 모르겠습니다. 한번 공판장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 과일이 여러 종류들이 상당히 많이 출하가 되는 것 같은데 아직은 그렇게 공판장 전체가 꽉 찰 정도로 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수박이 출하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수박, 또 성주 참외, 토마토들이 많이 나오네요. 토마토, 여기도 토마토, 사과도 있고요. 여기에 매실, 매실 청용으로 나온 매실인 것 같습니다. 매실. 지금 아직 경매가 시작이 안 됐기 때문에 물건은 거의 지금 출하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도 토마토, 여기는 사과, 여기 또 방울토마토인데 검은색이네요. 검은색 방울토마토, 사과, 영덕배, 배도 있고, 여기 살구, 벌써 살구가 나옵니다. 살구. 살구 엄청 굵네요. 살구. 여기도 토마토. 토마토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외, 성주 참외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체리도 나오네요. 국산 체리. 아, 국산 체리. 색깔이 상당히, 상당히 먹음직스럽네요. 여기도 체리. 여기에 보면 이제 블루베리가 나와 있습니다. 블루베리 이렇게 나와 있고, 또 토마토. 여기도 블루베리. 블루베리 한 농가, 두 농가, 세 농가. 여기 토마토 체리. 와, 체리. 여기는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저희 블루베리. 지금 보면은 왕턱 엄청 크죠? 엄청 큽니다. 왕턱, 그 다음에 대. 오늘 저희 블루베리 첫 출하, 공판장 첫 출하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저쪽에 수박이 많네요. 이렇게 한번 한 10일 정도에서 15일 정도 돼야 이제 여러가지 복숭아가 출하되고 하게 되면은 이제 공판장이 상당히 붐빌 건데, 아직은 조금 과일들이 출하되는 양이 적다 보니까 조금 한산합니다. 자, 오늘은 6월 6일 현충일, 저희 블루베리 첫 공판장 출하를 하기 위해서 대구 경북 능금농협에 출하를 했습니다.